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면 스피치 10월 클래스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설명하기 전에 9월달 배우셨던 분들의 Before After 몇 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2019년에 국내 자동차 시장의 중심축이 세단에서 SUV로 이동한 한 해였습니다.
2019년에 국내 자동차 시장의 중심축이 세단에서 SUV로 이동한 한 해였습니다. 특히 국내 소비자들이 그동안 선호하지 않았던 대형 SUV 시장의 성장이 두드러졌습니다.
6살 때 나는 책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그림을 보았다. 원시림에 관한 책이었는데 제목은 자연 그 진짜 이야기였다.
6살 때 나는 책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그림을 보았다. 원시림에 관한 책이었는데 제목은 자연 그 진짜 이야기였다.
2019년에 국내 자동차 시장의 중심축이 세단에서 SUV로 이동한 한 해였습니다. 2019년에 국내 자동차 시장의 중심축이 세단에서 SUV로 이동한 한 해였습니다. 특히 국내 소비자들이 그동안 선호하지 않았던 대형 SUV 시장의 성장이 두드러졌습니다.
6살 때 나는 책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그림을 보았다. 원시림에 관한 책이었는데 제목은 자연 그 진짜 이야기였다.
6살 때 나는 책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그림을 보았다. 원시림에 관한 책이었는데 제목은 자연 그 진짜 이야기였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좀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지금 여러분들이 들었던 모든 결과물들은 모두 기초 4주 과정 온라인 클래스를 통해서 얻은 결과들입니다. 그리고 게다가 개인 레슨이 아니라 그룹 레슨을 통해서 만들어진 결과물들이에요. 수많은 강사들 중에 전문가들 중에서 왜 당신을 선택해야 되는가를 제가 나름대로 좀 부연 설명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름의 어필이죠. 첫 번째는 기본을 토대로 해서 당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피치를 함께 찾아주고 만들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아나운서던가 성우가 될 게 아니잖아요, 보통. 그 직업이 되실 거면 그 학원, 아카데미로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대부분의 목적은 말을 잘하고 싶고 나의 언어로서 살고 싶은 분들이 좀 더 많잖아요. 저도 그러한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장 기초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적합한 방향을 찾아드립니다. 아까 음성본 들어봤지만 이 사람은 지금 약간 아나운서적인 느낌을 잘 내고 있으니까, 그리고 당신의 업무에도 그게 좀 도움이 되니까 그 발성을 조금 더 토대로 쫓아가게 하고, 이 사람은 그런 직업적 역량이 아니라 커뮤니케이션이 좀 더 중요한 사람이니까 그거에 맞는 조금 부드러운 스피치를 추천해주고, 이 사람은 지금 그런 걸 떠나서 소리를 크게 내야 되는 거니까 이걸 토대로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 계속 피드백을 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사실 이미 시장에 수많은 정보와 좋은 내용들은 다 널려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뜻은 여러분들이 원해하시는 것은 정보이기도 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훈련을 시켜줄 사람, 이끌어줄 사람입니다. 제가 그거를 잘해드릴 수 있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는 좋은 코치가 되려면 세 가지의 기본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 첫 번째는 잘하는 사람. 코치인데 막 실력이 하나도 없으면 당연히 믿음이 안 가겠죠. 두 번째는 잘 아는 사람. 특히 이런 예체능 분야는 감각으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본인의 감각으로만 알려주면은 상대방한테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이론, 메커니즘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죠. 세 번째는 잘 알려줄 줄 아는 사람. 이게 잘 하는 사람과 또 다른 영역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단계별로 이렇게 이끌어줄 수 있는 코칭해주는 것도 개별적인 능력이라고 봐요. 완벽하진 않겠지만 저는 이 세 가지를 겸비했다고 보고 여러분들을 그냥 단순히 정보를 드리는 게 아니라 같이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수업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좀 과제가 많아요. 근데 저와 수업을 끝낼 때까지만 그거를 하면 되니까 뭐 문제는 없고 지금까지도 다들 잘 따라오셨어요. 자신이 스피치에 대한 전문 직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배워야 되는가라고 여쭤본다면 저는 두 가지 정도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스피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나의 이미지가 아주 많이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옷을 어떻게 입고 화장을 어떻게 하고 어떤 차를 타고 등등등 이런 것도 타인에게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표현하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전 그 수많은 매개체 중에서 내가 사용하는 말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결정짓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어떤 모습으로 보이고 싶은가를 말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많이 바꿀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능력이 향상이 됩니다. 인류 역사상 한 번도 변함없이 말을 잘하는 건 권력의 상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쯤에 고대 그리스에서도 이미 스피치는 열풍이었었는데 뭐 그때 당시엔 수사학이라고 불렸지만요. 당시에 제가 공부했었던 바로 듣기로는 한 번 레슨하는데 군함 한 척을 줬다고 해요. 그 정도로 그 중요성이 어마어마해졌고 저는 현대사회는 그때보다도 더 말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자기 자신을 어필해야 되고 시장에서 나로서 살아가야 되는 세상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말하는 능력에 따라서 너무 많은 능력의 그런 추이가 변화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아니겠지만 당신이 스피치를 잘함으로써 당신의 소득, 연봉은 높아질 확률이 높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다면 가장 궁금한 건 수업에 대한 내용들이겠죠. 제가 항상 수강생분들한테도 그리고 소개할 때도 언급하지만 수업에 대한 내용이던가 시스템 같은 거는 언제든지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걸 유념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번 달과 다르게 변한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수업 시간은 2시간에서 2시간 반으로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수강 인원은 12명에서 10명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업료에 대한 것도 소금의 인상이 되었으니까 이 부분들에 대한 전체 문의사항은 여러분들 영상의 설명란 보시면은 프로필 링크가 있을 겁니다. 링크를 통해서 저에게 문의해 주시면 더 상세히 답변을 드릴 예정이에요. 각 클래스는 아마 이와 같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 오후 7시 때 온라인 기초반, 화요일 오후 7시에 온라인 심화반, 수요일 오후 7시 때 오프라인 기초반, 목요일 오후 7시 때 오프라인 심화반, 이렇게 아마 이루어질 텐데 현재 지금 오프라인 심화반은 아직 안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 예상으로는 월요일과 목요일 온라인 클래스를 둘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만약 인원이 많다면 그 두 날짜 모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월요일이 온라인 클래스의 좀 주요 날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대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따로 연락드리겠지만 사무실이 거의 다 준비가 됐지만 이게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언제 개강을 할지도 여러분들 프로필을 통해서 저한테 따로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마 온라인 클래스는 10월 25일이 포함되어 있는 그 주 때 아마 시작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수업 커리큘럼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4주 과정으로 이루어지는데 1주차 때는 여러분의 스피치를 먼저 점검하고 여러분들이 나아가야 될 방향들을 컨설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기본 스피치의 가장 중요한 호흡에 대해서, 복식 호흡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헷갈리지 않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2주차 때부터 본격적인 발성, 소리를 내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3주차 때부터 발음과 더불어서 말을 더 섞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4주차 때 종합적으로 해서 마지막 결과값 그리고 피드백, 더 나아가야 될 방향 이렇게 전체적으로 짚어드립니다. 여러분들을 더 퇴보시키거나 그럴 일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지금의 실력보다 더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기본 토대는 이러하니까 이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들은 프로필 링크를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되고 그럼 저희 인연이 닿는다면 꼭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